제가 평소에 운전을 하면서 봐야 될 부분이 너무 많다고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리잖아요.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려고 한번 나와봤습니다. 그럼 함께 출발하시죠. 자, 이렇게 운전 중인데 중앙선이 끊긴 부분이 있어요. 그럼 좌측에서도 차가 나올 수 있는 부분이니까 이 부분도 신경 쓰셔야지 됩니다. 자, 코너길에서는 내가 중앙선을 넘지 않는다고 모든 게 끝나는 게 아니에요. 반대편 차가 코너를 넘어서 들어올 수도 있기 때문에 반대편 차가 어떻게 움직이는지도 한 번쯤은 신경 써서 봐주셔야지 됩니다. 전방 우측이 우측에서 좌측으로 합류하는 도로가 하나 있어요. 이런 부분에 대기하는 차가 있다면 제 앞으로도 들어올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꼭 체크하셔야지 됩니다. 회전교차로를 들어갈 거예요. 회전교차로에 깜빡이를 켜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어디를 봐야 되는지가 정말 중요합니다. 지금 같은 경우에 좌측에서 오는 차가 있는지 꼭 한번 체크해 줘야 되고요. 우측에서 들어오려고 대기하는 차가 있는지 꼭 한번 체크해 줘야 돼요. 그리고 내가 나가야 될 방향이 몇 번째 출구인지를 확인하는 게 중요합니다. 두 번째 세 시 방향인지 네 번째 두 시 방향인지 이런 부분을 체크해 주는 게 좋습니다. 지금은 제가 좌측으로 합류하는 길이에요. 좌측으로 합류하기 위해 좌측에서 직진으로 달리고 있는 차를 방해하면서까지 들어가는 건 아닙니다. 달리는 차와 비슷한 속도를 만들어서 들어가는 게 가장 중요해요. 그러기 위해서는 깜빡이를 미리 켜주셔야지 됩니다. 제가 평소에 운전을 하면서 요 앞에 있는 흰색 차만 보고 있는 게 아니에요. 우측에 깜빡이 킨 차 있죠. 누가 깜빡이를 켜고 있는지까지 다 체크를 하고 있고요. 누가 좌측으로 많이 붙었는지, 누가 우측으로 많이 붙어서 주행을 하는지까지 체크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앞에 깜빡이를 켜고 들어가는 차량이 있다면 내가 사이드 미러를 봐서 저 친구가 어디에서 들어갈지까지 파악하고 계신다면 여러분들이 운전하기 훨씬 더 수월합니다. 지금 바닥에 이렇게 색깔 유도선이 나왔잖아요. 여러분들 그냥 멍하니 따라가지 말고 녹색은 뭐고 분홍색은 뭔지 한 번 정도 생각해 보시는 게 좋아요. 녹색은 우측으로 빠졌다가 좌측으로 빠지는 거고요. 분홍색은 우측으로 빠졌다가 우측으로 한 번 더 빠지는 게 분홍색입니다. 표지판에 표시되어 있죠. 현재 두 개 차로인데 우측 차로에 보면 화살표가 있죠. 내 차로가 없어지는 구간이라고 표시해 주는 거예요. 여러분들이 초행길이라면 당황할 수 있지만 내가 평소에 운전하는 구간이라면 저런 포인트들은 여러분들이 외워버리고 운전하는 게 좋습니다. 고가도로 내리막이고 내리막이 끝나는 지점에 우측에서 좌측으로 합류하는 차가 있고, 그리고 도로는 좌측으로 코너길이에요. 이런 부분에서 우측에서 합류되는 차들이 누구까지 내 앞으로 넣어줄 건지 생각하고 계시는 게 좋아요.
운전하면서 내 앞차만 보고 가게 된다면 여러분들이 놓치는 부분이 너무 많아요. 내 앞차만 보지 말고 내 앞에 그 앞에 있는 차량까지, 저 앞에 크게 보이는 위에 조금만 보이는 화물차까지 보고 계시면서 운전하셔야지 돼요. 그리고 합류도로가 있다면 합류도로 바로 앞에서 우측에서 누가 들어올지 확인하는 게 아니라 지금부터 합류되는 부분에 차가 나오고 있는 차량이 있는지 확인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. 주행을 하는데 우측에 주유소가 있어요. 그럼 주유를 끝내고 나오려고 대기하고 있는 차량이 있는지도 스캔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. 운전하면서 봐야 될 포인트가 너무 많아요. 이 모든 것들을 여러분들이 보면서 운전을 하신다면 훨씬 더 안전하고 예측 가능한 운전을 하실 수 있으실 거라 확신합니다. 보통 이런 경우 큰 차를 따라가기보다는 차로 변경을 해 조금 작은 차 뒤에 따라가는 걸 추천드립니다. 그만큼 시야가 답답하지 않기 때문이에요. 큰 차 뒤를 따라가게 되면 타이어에서 튀어 올라오는 자갈이나 돌에 내 차 앞유리가 파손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신호대기 중에 멈췄을 때 멀뚱멀뚱 있지 말고 표지판을 한번 관찰해 주는 게 좋습니다. 표지판을 보게 된다면 직진을 했을 때 어디로 가는지, 우회전을 했을 때 어디로 가는지 여러분들이 알 수가 있어요. 그냥 단순하게 보지 말고 내가 자주 이용하는 코스라면 저 부분을 살짝 외워버리는 게 좋습니다. 지금 전방 우측에서 좌측으로 합류되는 차가 있죠. 저는 일 차로에 있기 때문에 아무 상관없을 것 같지만 결국 저 차량들이 제 앞으로까지 들어올 수 있어요. 그리고 제 옆으로만 들어온다고 하더라도 그 옆판은 분명 일 차로까지 생기기 때문에 그 부분까지 꼭 체크하고 계셔야지 됩니다. 바닥에 써져 있는 글씨를 잘 보셔야지 돼요. 어디까지가 지하도로로 들어가는지, 좌회전이 되는 구간인지 안 되는 구간인지, 바닥에는 답안지가 다 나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바닥을 보지 않고 운전을 한다면 답안지를 보지 않고 문제를 푸는 것과 같습니다. 터널에 진입할 때는 꼭 하향등 작동시켜 주시길 추천드립니다. 하향등은 나를 위한 등이 아니라 내 뒤에 따라오는 차량을 위한 등이에요. 물론 지금과 같은 경우에도 우측 차가 유난히 내 차로를 많이 밟고 있는지, 누군가가 많이 휘청이는지, 유난히 느리거나 유난히 빠른 차량들을 체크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. 저는 전방에서 좌회전하기 위해 지금부터 깜빡이를 켜고 주행을 할 거예요. 그리고 좌회전을 하기 위한 포켓차로로 들어갈 때 여기 안전지대 밟지 말고 안전지대 지나서 들어가길 추천드립니다. 안전지대는 중앙선과 똑같다고 생각하셔야 됩니다. 좌회전 대기 중인데 앞차가 찔끔찔끔 움직이고 있어요. 그럼 멍하니 가만히 있지 말고 나도 조금 더 바짝 찔끔찔끔 움직여줘서 내 뒤로 한 대라도 더 오게끔 만들어주는 게 좋습니다. 그래야지 저 신호가 바뀌었을 때 네 대만 좌회전할 수 있는 게 내가 조금 더 타이트하게 붙여줬기 때문에 다섯 대, 여섯 대가 한꺼번에 좌회전할 수도 있는 거예요. 신호 여러 번 관찰하고 지나가셔야지 돼요. 제 타이밍에 신호가 바뀔 수도 있습니다. 좌회전할 때 바닥에 유도선, 운전석 타이어로 밟고 지나간다 생각하시는 게 좋습니다.
좌회전 하자마자 우회전을 할 거예요. 그럼 좌회전 하자마자 우측 깜빡이를 켜고 우측으로 자연스럽게 차로 변경을 연결시킨 후 우회전 하면서 보행자 먼저 확인하고 건너려는 보행자가 없다면 자연스럽게 우회전을 하면서 우측 차로로 들어가시면 됩니다. 우측 통행. 오늘 제 영상이 여러분들 운전하면서 시선 처리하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